예, 오늘은 적천수 천미 2책 상관격에서 5알 상관격의 관성을 용신으로 써보겠다라고 적천수, 임철철 선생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상관격만큼은 아주 심해천 선생의 격국용신을 정확하게 보신 거예요. 근데 요 앞전에 4강에서 상관용 상관격은 심해천 선생이 상관격은 사윤격이라고 해서 상관을 용신으로 안 써요. 그런데 중화론에서는 상관에서도 상관격인데도 상관을 용신으로 쓸 때가 있죠. 왜? 그 주위에서 일주가 강할 때는 상관을 용신으로 쓴단 말씀이에요. 상관격이라도. 그런데 이 사주는 상관격이라 사윤격이라 관성으로서 제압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상관의 기운이 강하다는 거죠. 아무래도 월주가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기운이 4.1에서 4.5가 되니까 지수법칙으로 나머지 세 개보다 제일 강해요. 월주의 기운은. 특히 자오묘유 사왕절은 순수하게 금의 기운이 이게 4.1 이상 돼요. 4.1에서 4.5가 돼요. 이건 적어도 4.1은 된다는 거죠. 이 술토 속에 신금이 들었고 이 술토 속에 신금이 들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금세가 강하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네. 자, 읽어봅시다. 그래서 무일일주가 6월에 태어났으니까 아무래도 설기가 심하겠죠. 그런데 무술이 있고 해서 그렇게 설기만 하는 게 아니라 뿌리도 일주에 뿌리가 있어서 설기하는 기운을 충분히 감당해요. 이 기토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충분히 감당할 만하니까 무엇을 해야 되냐면 이 금기운을 극하는 화부터 찾아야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 목을 찾든지 없으면 을묘가 이게 아마 용신이 될 거예요. 목이 용신이면 수가 희신이에요. 네. 화가 용신이면 목이 희신인데 이 자체에 화가 없으니까 일단 이 그림 전체적인 이 설계도면에서 이 자체 설계도면에서 이 설계도면으로 태어난 이 건물의 자체에서는 화기운이 없으니까 숨어 있고 하니까 이 수대운을 충분히 감당을 한다는 거죠. 왜? 이 을묘가 목기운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지로 양수라니까 메말라 있어요. 조이하고도 또 후박하다, 두텁다, 토가.
묘한 것은 연상에, 연간지에 임수가 있어서 이걸 부드럽게 해준다는 거예요. 윤토설금해서 생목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벌써 생목소리 나오면 목이 용신이라는 걸 되죠. 조기, 충분하게 용신을 관성으로 쓸 수 있다. 무토로 보면 이 관성이잖아요. 해운에 이르러, 요 해운이에요. 목을 이루니까 재관이 개득 생부한다. 요건 본래가 재성으로 들어오죠. 근데 이 재성이 관성을 덮고 있으니까 생부하는 거죠. 재생관하죠. 명리가, 명예와, 공과 명예가 순수하였다. 임자대운은 더 좋겠죠. 서로, 이룰 수 있었다. 벼슬길의 뜻을 이룰 수가 있었다. 계축운에는 공금극 하니까 어떻게 해요? 재복이 중중했다라는 것은, 복자가 중중했다는 것은, 요거는, 상복입을 일이 중중했어요. 그러나 갑이 늘며 20년에는 사지 시랑까지 지냈다. 시랑은 아시죠? 궁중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 재복 중중이라는 건 아마 거듭해서 중중을 입었다는 것은 복제 중중이라는 것은 아마 상을 당한 거예요. 집안에서. 그러는 바람에 좀 슬픈 일이 있었지만 요 축대운엔 축유공금을 이루잖아요. 뻔하게. 갑이 늘며 20년은 시랑을 지냈다는 거죠. 이때가 제일 좋아요. 이 축구는 피할래 피할 수 없죠. 축수령도 되고 축유금국이 되니까 기신이 아주 기승을 떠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정당 지수 법칙으로 한번 왕한 게 뭔가 볼까요? 보라만 하겠죠. 금이 강하겠죠. 적천수 176번이에요. 네, 금이 강하죠. 금체, 화목용계에 화가 쓸 수 없어요. 이 자체에서 없기 때문에. 목용신의 수가 용신, 목희신의, 목용신의 수희신이에요. 그럼 이 축대운은 별 볼일 없죠. 이렇게 반을 빨갛게 돼야 되죠. 제복을 입을 수밖에 없었죠. 예, 제복이 중중하였다 라는 거죠. 예. 뭐 이렇게 좋잖아요. 끝까지. 진대운도 또 안 좋아요. 예. 언제 돌아갔다는 소리는 없지만 갑이 널며 대운 예, 20년 동안 시랑을 했다. 올해 38이죠. 한번 볼까요? 38. 임자대운 좋네요. 계축대운까지 좋죠. 45에 아마 집안에 상복 입을 일이 있었죠. 네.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명저는 명저부터가 세 명저가 상관격의 정관을 용신을 하는 예시 명저다. 아마 세 개가 그런 것 같아요. 정관을 용신을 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건 뭐 상관격이니까 상관용 관격이죠. 이건 심해첨에서도 나와요. 그래서 상관이라 함께 투출하면 불가하다. 마치 무신, 이건 요건 무신 갑자 경호 정축으로 요건 자평진전에 나와 있는 거예요. 계수를 암장하고 정화는 투출하여 무갑을 보호하고 녹을 얻을 때 승상의 격이다. 심해첨은 겨울의 금일주는 화성인 관성을 상실을 한다고 했다. 맞아요. 뭐 겨울철에 뭐야, 이거 뭐예요? 무신 갑자 경인이죠. 금수상관 희경관이죠. 네. 뭐 이거 오화를 써야 되겠네요. 정축이니까 쓰네요. 자, 177번 볼까요? 이거 좀 이제 한번 써야 되겠네요. 이거 좀 읽고요. 자, 경호, 기묘, 무신, 기유. 요거, 금기운과 목기운이 싸우는데, 그래도 이게 아무래도 뭔가, 요 기토를 쓰겠다는 건데, 이건 분명히 얘기해서 제가 기토 용신은 아니에요. 목이 강해서 금이 용신이니까 토가 희신이 될 거예요. 근데 철저 선생님은 살짝 바꿔서 이거 금이 용신이라, 토가 용신이라고 했을 거예요. 왜? 토가 정관이니까요. 임수생은 묘월이다. 수목상관이다. 맞죠? 예, 수목상관이에요. 희기, 관인 통구를 했대요. 관은 어디 있어요? 이게 관이죠. 인성은 어디 있어요? 여기죠. 일로 통구를 하는 거예요. 예. 아, 인성, 관성과 인성. 아, 요렇게. 예, 관성과 인성. 그래, 참나. 이게 관성을 쓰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서도 관인 통구를 했다는 거 보면 이게 인성을 용신으로 하는 거죠. 예. 연지봉제, 이거 재성을 봉제하니까 상관, 이 유재, 유화, 요걸 제하기도 하고, 요 제하는 건 신금으로 제하고, 화하는 것은 묘목의 힘을 화가 빼내는 거예요. 이론이 생황하다. 분명히 생황하죠. 예, 유금이 있어서. 조기용관, 이 관성을 쓰겠다는 거죠. 사운에, 이때 사운에 관성이망, 요 관성이 왕지에 오르니 채반, 이것도 국립학교에 들어가는 거죠. 직을 했어요. 국립학교에 들어가고, 섬서지궁에, 섬서궁에 계수나무를 꼽았다. 결국은 이게 좀 섬서궁이라고 해서 아마 과거 급제를 한 것이겠죠.
임오계미 되면은 남방화지라 출제명구했다라는데 이게 참 골치 아픈 얘기죠. 왜? 금용신을 금희신을 해놓고 일단 토를 용신을 하니까 토화로 보는 거죠. 아, 그럼 이거 토화, 금이 강하겠네요. 격은 뭐를 써도, 예. 뭐 이따 봅시다. 예. 출제명구에서 반갑게도 천무주목이 되었어요. 거듭해서. 갑신의류 금득지하니까 목임절하고 수태희. 아, 이거 그러네요. 금이 강해요. 그러나 편안하게 누렸다. 금서. 금서란 뭐예요? 오락, 뭐죠? 그 검은 것도 피고, 글도 읽고, 그 낙을, 그 즐거움을 스스로가 자여, 그냥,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예. 한번 봅시다. 그래, 이게 확실히, 모광절에 태어난 임수일주가 설기에 심하지만 지지의 신유금 인성이 있어 약간 유강이 되었다. 때문에 상관도 감당할 수 있다. 재성과 관성도 감당할 때문에 중화용신이 관성인 기토가 용신이고, 아, 연지의 오화가 희신이 되는 구조네요. 그래서 희신운인 임오계미 때문에 남방화지라 출제명구하고 주목까지 영광스럽게 옮겼다라고 했죠. 그러면 이거 금이 강한 거예요. 그래도 무슨 격이든 이 격에서 금이 강하고 금이 강해서 화를 쓰고 토를 희신으로 쓰네요. 목화를 쓰는 운인가 어떻게 되는데 이거 뭐 봅시다. 이게 참 뭐가 강한지를 뭐가 강한지를 봅시다. 117번이겠죠? 네. 뭐가 강한지 봅시다. 네. 오행에서 아, 금이 강하네요. 금체 화목용제예요. 화용신이에요. 그럼 토는 이거 쓸 거 없어요. 말이 그렇지. 보세요. 이렇게 좀 쭉 굴러서 화토에서 목수로 가죠. 목화용으로 가잖아요. 이때 검은 거 치고 돌아가잖아요. 아, 돌아가는 게 아니라 시골로 돌아와서 책 읽고 하잖아요. 이 금이 강해지니까. 금이에요. 금세가 강해요. 그러면 이건 격만. 그래서 그렇지 격으로서 얘기해서도 이건 상관을 쓰는 격이에요. 현대적으로 얘기하면 화용신이에요. 목희신이고. 예. 화용신의 목희신이에요. 토는 껍데기예요. 이건 볼 것도 없어요. 그런데 철저 선생님이 지금 말씀하시기를 화를 끌고 들어오기 위해서 토를 용신을 하고 화기운을 보는 거죠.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신사 임오년에 임오대운에 저기를 됐죠. 봅시다. 다시 이거 자세히 봅시다. 신사, 그렇죠. 임오 계미대운에 남방화지라 출제명구였잖아요. 갑신의료운에는 금이 득지하니까 목이 임절하잖아요. 그럼 이거 뭐예요? 화목이 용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다행인 건 천간으로 갑을이 들어오니까 그냥 막 퇴기, 고향으로 돌아와서 즐겼다. 뭘 즐겨? 검은 거나 끼고 책 읽는 거로 해서 그 즐거움을 갖다 스스로가 자여 내 마음대로 했다라는 것이죠. 네, 결국은 퇴임한 거예요. 그런데 이 천간으로 들어오는 갑을목이 있어서 금세가 좀 꺾이긴 꺾여도 일단 목임절을 하니까 퇴기 물러나죠. 그럼 이거 경만 지금 수목 상관격이지 전반적으로 흐름은 이건 금이 강해서 화가 용신이고 목이 희신인 사주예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사운에는 관성이, 그러니까 사운이 왜 요걸 임망했다고 하냐, 그런 거 아니에요. 사운에는 사옴이 이렇게 화운으로 흐르죠. 만약 여기 축대운이 있다면 사축 금극을 이루어서 안 좋아요. 그런데 축이 없으니까 사오 이렇게 해서 오화를 살려주는 거죠. 그래서 국립학교에 들어가고 섬서궁에서 계수나무 꼽았다라는 것이죠. 이모개미의 남방화지라. 예. 화목을 쓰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 예. 절대 이 관성을 쓸 수 없어요. 현대적으로도 지금 설명을 하시는데도 그냥 그렇게 된 거예요. 이제는 철저님의 사주풀이를 대강 알겠죠. 이거 봅시다. 이거는 신미, 신묘, 임진, 기유. 이건 확실하게 목이 강하네요. 왜? 미토 속에 을목 있죠? 진토 속에 또 을목 있어요. 이렇게 되고 묘미 한목을 합을 하죠? 이럴 땐 목세가 강한 거예요. 그럴 때는 이 금을 용신을 쓴다는 거죠. 그런데 또 뭐라고 그럴까요? 이 관성을 쓰겠다고 하시겠죠? 예, 금이 용신이면 토가 희신돼요. 예. 예. 임수세운 묘월이다. 목수상관이다. 천간 양신했다. 예, 좋아요. 지봉진유. <laughs> 금이 강하다. 익수지원. 물을, 일주를 강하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관지근고라라고 했는데, 관의 뿌리가 튼튼하다라고 했는데, 이 진토를 얘기하는 걸까요? 진유금인데요. 묘미합이라고요? 그렇게 강하지도 않아요. 희신으로 쓰지 용신으로 못 써요. 예.
상관의 암암리에 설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필이 기토 관성을 용신을 한다. 아니에요. 천만의 말씀. 금을 용신을 할 거예요. 기축대운 되면 축유 금국을 이루어요. 예, 그리고 토생금을 하고요. 최근식놈이라는 건 뭐예요? 국립학교를 들어가서 장학생이 됐죠. 무자는 비록 칭등추위, 추위라는 건 가을에 치르는 과거죠. 거기에서 떨어졌어요. 칭등이라는 건 절름발이 칭자예요. 그리고 올라갈 등자니까 질두 그리고 올라가는 거니까 떨어진 거예요. 그러나 가음만큼은 일증, 예, 나날이 불어났다. 정운에 역시 무대환이라. 이때 대환인 것은 그렇게 큰 저거 없어요. 그러면 만약 이 기토가 용신이었다면 무슨 무대환이겠어요. 훨씬 좋아져야 되겠죠. 그냥 큰 걱정이 없었어요. 해운에 이르러서 어떻게 될까요? 목국을 이루니까. 이건 안 되겠죠. 상관이 사량해서 형모 변경. 그래서 돌아갔다라는 것이죠. 보세요. 그럼 이 목이 강화되는 건 확실하죠? 네. 그러면 정답명리에서 지수법칙으로 진짜 목이 강한가 봅시다. 178번이에요. 정확하게 나와야 돼요. 예, 맞아요. 목이 강하잖아요. 목체 금토형 아니에요. 예. 근데 이 관성을 쓰겠다고 그랬지만 우선 금을 용신으로 하니까 관인상생격이에요. 이 사주는. 예. 쭉 올라가죠. 예. 근데 언제 안 좋았다고 그랬어요? 이 해대운에 안 좋았어요. 해묘미 목국을 이루어서 안 좋았어요. 이 대운을 넘기면 좋은데 이거 해가 파랗게 되는데 이건 안 좋아요. 지금 이 이 정답명리에서 해묘미 이거 그래서 용신이라고 했지만 이건 용신이 아니에요. 네, 해묘미 목국을 이뤄서 안 좋은 거예요. 이때 안 좋았지만 이때 더 안 좋아요. 네. 병술대운 완전히 안 좋죠. 네. 근데 이때 돌아갔어요. 네, 망했죠. 그래서 목체 금토형조예요. 네. 올해 나이가 29. 어디에 들어와 있을까요? 여기 무토에 들어왔네요. 조금 있으면 자수대운 괜찮고요. 정대운은 괜찮아요. 왜냐면 이 임수가 정이 들어와서 정화 정도는 충분히 감당을 해요. 근데 지지로 해명이 목국을 이루는 바람에 망했죠. 형모 변경. 예.
형상파모, 형모변경, 이렇게 나쁜 짓을 하고 재산이 사라지고 상관이 사령하니까 변명이 목국을 이뤄서 상관 사령하니까 끝나는 거죠. 사주가. 오늘 마지막이에요. 네, 마지막으로 179번 볼까요? 계유, 기미, 병오, 계사. 자, 그러면 이거는 화토 상관은 상관인데 뭘 써야 될까요? 상관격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사오미 이거 화국을 이뤘잖아요. 화토 상관격일까요? 이름만 상관격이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거는 그냥 끌어다 붙인 상관격. 이거는 화국을 이루고 있는 화격이죠. 이런 땐 종격이 안 되는 이유가 화국을 이루는 화격에 그 반대되는 오행인 수가 있으면 이걸 화격을 못 이루고 그 수가 용신이 돼버려요. 유일하게. 수가 용신이니까 금이 희신이겠죠. 그럼 이게 이렇게 해서 용신이에요. 이거 희용이 이렇게 연간지에 딱 들어붙어 있는 거예요. 그럼 이때 안 좋겠죠. 뭐. 이거 사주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 뭐 별로 안 좋은 사주인데요. 좀 마지막엔 그래도 좋네요. 병오일원이. 자, 그럼 한번 써놓고 한번 봅시다. 여기다 하나 써놓을게요. 지류난방이라 미토 병력 사령을 했죠? 기토가 투출해서 화토 상관격이죠? 예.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병자, 병자요? 계유, 기미, 병오, 계사. 이 사음이 화국을 이루고 있잖아요. 예. 근데 뭐 때문에 이렇게 좌위까지 되고 납석 출사를 하고 계축임자까지, 아이고, 말년까지 좋았네요. 예. 예. 이때는 어떻게 넘어왔을까? 이제 설명을 들어볼까요? 저는 이때 고생 좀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자, 병오일원이 지류난방이죠. 미토 변경을 하니까 기토 투출해서 화토 상관이다. 예, 화토가 상관이에요. 장제 수급했다. 이 재성이 어디 들어가 있냐면 화에는 재성이 뭐예요? 금이잖아요. 그런데 이 뭐야 이걸 뭐야 유금을 뭐야 겁탈하는 거죠. 이렇게 나타나니까. 그래서 수겁을 해요. 사오미 화겁에 의해서. 근데 관성이 없으면은 재성이 존재할 수가 없고, 재성이 없으면 관성 역시 존재할 수가 무근이에요. 오히려 화가 치열해서 토가 조열해졌어요. 그리고 관성이 병토했어요. 이렇게 관성이. 그러니까 이 관성을 용신으로 쓰겠다는 거예요. 확실해요. 그거는. 왜? 유금의 뿌리라니까. 운지 화토에 이르러서는 파모의 형상을 당했어요. 을묘 갑인운까지도 수능 생화하지만 마침내 요건 뭐예요? 재상관위 한다는 거죠. 요 상관을 미토를 참, 야, 갑인을묘에는 이 미토를 제한되는 거예요. 참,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지금 제 눈엔 그런 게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위관, 관성을 보호한다는 거죠. 요 미토를 제하는 바람에. 그래서 대획재리, 크게 재물의 이득을 얻어갖고 납석. 이거야말로 이제 돈을 벌었으니까, 납석이라는 이제 곡식을 바쳐갖고, 벼슬길에 나갔어요. 이제 계축임자는 좋아요. 유좌의, 좌의라는 것은, 여기 밑에 각주가 되어 있지만, 조선시대에는 뭐냐면, 여러 관청의 장관이 있잖아요. 장관을 돕는 차석으로서 정치행정 법제인사를 좌의, 뭐야, 그래, 좌의, 차관. 차관이에요. 현재 이름으로선 차관이죠. 예. 좌관으로부터 해서, 좌의로부터 시작해서 현령까지 갔어요. 지방으로다가. 명리쌍전이라. 그런데 이 뒷대운이 이렇게 좋기는 한데, 예, 계축에서 여기서 끝났지만 요 다음 운이 있잖아요. 계축 다음에 임자죠. 예. 임자계축이니까, 역대운이니까 임자계축. 이 갑인을묘 대운을 어떻게 옮겼냐 이거예요. 이 진대운은 좋아요. 정사별벌이었고 무어별벌이었고. 그러면 어려서는 솔직히 부모님 덕에 살았다고 한다면 이 갑인을묘운은 철저 선생은 뭐라고 설명하셨냐면 이 미토를 제하고 관성을 보호한다라고 했어요. 참 그럴 수 있는지 없는지는 저는 현재로서는 입이 다물어질 따름이죠. 그럼 현대명리학적으로 한번 볼까요? 179번. 어떻게 용신이 나오나?
자, 보세요. 계유 대 이렇게 계유, 수가 용신이고, 금이 희신이죠. 자, 이렇게 처지잖아. 이렇게. 지금 몇 살이에요? 27살. 지금 죽을 지경이죠. 이때 병대운에 들어와 있죠. 그리고 진대운은 이거 좋아요. 아, 그 묘대운과 인대운은 별 볼 일 없잖아요. 이 갑목과, 갑을목은 그래도, 하얗게는 돼 있지만, 이거 이때는 안 좋다고 수없이 이렇게, 빨간색을 칠해놨죠. 계축 임자 대운 신해까지는 좋아요. 이 대운을 어떻게 넘겼냐 이거죠. 궁금할 따름이죠. 그런데 이 대운, 옛날에는 집안, 물론 그렇잖아요. 이 을묘 계축, 갑인 을묘 두 대운에, 돈을 많이 벌어갖고 납속을 했대잖아요. 재물을 바쳐갖고 좌의서부터 시작해서 현량까지 됐으니까. 예. 참 불가사의한 명조죠. 그러나 이 대운만큼, 뒤에 대운만큼 확실히 좋은 대운이죠. 이 대운만 넘기면 돼요. 이 대운은 부모 덕에 사는 거고요. 이 대운은 혼자 살아가야 팔자인데 이 대운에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계획 재리해서 크게 얻었어요. 재리도. 참 일단 이 사주는 용신이 수가 용신이고 금이 희신이에요. 네, 확실합니다. 올해 27살이고요. 지금 현재는 고생 좀 하겠군요. 말년이 좋다고 해야 될 사주네요. 자, 네, 다음 강의는 33번 강의는 아마 가상관격에 대해서 철저 선생님께서 말씀하실 거예요. 자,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